안녕하세요. 로또박사 임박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백사십일 회차 결과가 나왔었습니다. 자, 당번은요, 십이, 십사, 이십오, 이십칠, 삼십구, 사십, 삼십오 번 되겠습니다. 총 열여섯 게임 당첨됐고요. 십삼억씩 가져가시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축하드리고요. 이번에는 일 등이 자동 일곱, 수동 여덟, 반자동이 한 명 되셨습니다. 자, 당첨 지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등 배출 지점입니다. 자, 서울, 서울, 부산, 대구, 광주 이렇게 골고루 당첨되셨습니다. 이번에는 보니까 어, 수동 당첨되신 분들이 굉장히 어, 많았어요. 이분들 축하드립니다. 저희는 구백사십이 회차 대비해서 다시 한번 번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저번에 추천드렸던 번호입니다. 자, 십사 번 골든 번호에서 당첨 번호 나왔었고요. 이십오 번 아쉽게 여기서 나와줬었습니다. 자, 삼십구 번 역시 실버 번호에서 출연해 주었고요. 굉장히 아쉽네요. 삼십오 번 역시 여기서 한번 출연해 줬습니다. 사십 번 같은 경우에는 어, 좀 많이 아쉽네요. 자, 십이 번 역시 여기서 한번 출연해 줬고요. 이십칠 번, 이십칠 번도 좀 많이 아쉬운 번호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저희는 그 다음에 차 구백사십이 회차 대비해서 번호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번이 나온 다음에 과연 어떤 번호가 어, 나올 것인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끝자리 팔 번대 번호, 그리고 사십이 번, 삼십 번이 나왔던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 번호들 실버 번호 지정하고 끝자리 팔 번대 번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팔 번대 번호 구백삼십사 회차 당번이 십이 번, 그 다음에 차 십팔 번, 삼십팔 번 나와줬고요. 구백이십구 회차 당번이 십이 번이 나왔을 때 끝자리 팔 번대 번호 이렇게 세 개나 출연해 줬습니다.
이십팔 번도 함께 나오는 모습입니다. 구백이십일 회차 당번이 십이 번이고 끝자리 팔 번대 번호 이렇게 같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차에는 팔 번대 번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구백십팔 회차 당번이 십이 번이고 끝자리 팔 번대 번호, 그 다음에 차 십팔 번 그리고 삼십팔 번과 함께 나와주는 모습입니다. 구백십일 회차 당번이 십이 번이고 끝자리 팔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. 자, 팔백구십칠 회차 당번이 십이 번이고 팔백구십팔 회차 때 이렇게 끝자리 팔 번과 사십이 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팔백구십육 회차 당번이 십이 번, 그 다음에 삼십팔 번, 삼십팔 번 이렇게 붙어서 나오고 있고요. 팔백팔십팔 회차 당번이 십이 번, 그 다음에 끝자리 팔 번대 숫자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팔백칠십칠 회차 당번이 십이 번이고 당번이 십팔 번 나와주는 모습입니다. 자, 팔백칠십삼 회차 당번이 십이 번이고 끝자리 팔 번대 숫자, 그리고 사십이 번, 십이에 사십이, 십이에 삼십, 십이에 삼십이 번호들 아, 잘 참고하시고, 여기에 십이에 사십이, 십이에 사십이 세트, 당번이 십이 번이 나왔어요. 끝자리 팔 번대 숫자 이렇게 나와주는 모습입니다. 십이에 삼십팔, 여기에도 보시면은 십이에 이십팔 번 나와줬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보시면 끝자리 팔 번대 숫자가 따라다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무조건 그 다음에 차 팔 번대 번호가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없다는 점, 이 점 잘 참고해 주시고, 십이에 삼십 번 세트, 십이에 사십이 번 세트, 십이에 사십이 번 세트, 십이에 사십이 번 세트 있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끝자리 팔 번대 번호에서 골든 번호는 어, 이십팔 번과 삼십팔 번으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팔 번과 삼십팔 번 이렇게 보시면 십이에 삼십팔, 십이에 삼십팔, 십이에 이십팔, 십이에 이십팔 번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십이에 이십팔, 십이에 삼십팔 번, 십이에 삼십팔 번, 물론 십팔 번도 굉장히 많이 출연하고 있습니다. 십이에 이십팔, 십이에 삼십팔 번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자, 최근 패턴으로 보았을 때 이십팔 번과 삼십팔 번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고, 자, 보시면 끝자리 팔 번대 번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 점 잘 참고하시고 팔 번대 번호 굉장히 나올 확률이 높겠죠. 자, 그렇다면은 어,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사 번, 십사 번이 나온 다음에는 과연 어떤 숫자가 나올 것인가? 끝자리 육 번대 번호, 끝자리 삼 번대 번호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십사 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삼 번, 끝자리 육 번대 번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백삼십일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고 끝자리 삼 번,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도 구백십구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고 끝자리 육 번, 끝자리 삼 번대 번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구백십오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고 끝자리 육 번대 번호, 여기도 육 번대 번호 나와줬고요. 여기도 육 번 나와주는 모습입니다. 자, 구백십삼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고, 자, 그 다음에 차 끝자리 삼 번, 끝자리 육 번대 번호 나와주고 있습니다. 구백십일 회차 당번이 십사 번 나왔어요. 끝자리 육 번대 번호, 끝자리 삼 번대 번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약간 몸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옷 따뜻하게 챙겨 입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어, 미리 챙겨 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백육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고 그 다음에 차 삼 번과 육 번은 나오지 않았어요. 그 전에 차에 이렇게 나와줬고요. 자, 구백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고 끝자리 삼 번대 번호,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팔백구십 회차 당번이 십사 번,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십삼 번, 십삼 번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. 끝자리 육 번대 번호입니다. 자, 팔백팔십칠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고 끝자리 삼 번대 번호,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십사 번에 삼 번, 여기도 십사 번에 삼 번 세트.
잘 기억하시고요. 팔백팔십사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 나왔고 그 다음에 차 삼 번, 이십삼 번 나와주는 모습입니다. 팔백칠십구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 나왔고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끝자리 육 번대 번호 확인할 수 있고요. 자, 팔백, 팔백육십칠 회차 당번이 십사 번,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팔백오십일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고 끝자리 삼십삼 번 이렇게 나와주고 있어요. 팔백사십일 회 사십이 회차 당번이 십사 번이고 끝자리 삼 번대 번호, 육 번대 번호 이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삼 번대 번호에서 골든 번호를 뽑자고 하면은 삼 번과 삼십삼 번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육 번대 번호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번과 음, 십육 번을 골든 번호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사 번이 나왔을 때 끝자리 육 번대 번호 이렇게 삼십육 번 세트, 십사 번에 이렇게 십육 번 세트, 삼십육 번 세트, 여기 십육 번 세트, 십사 번에 십육 번 세트, 십사 번에 이렇게 여기도 삼십육 번 세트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최근 패턴에서 자, 이 삼십육 번과 십육 번이 많이 따라 나왔습니다. 그래서 골든 번호로 어, 지정하고 끝자리 삼 번대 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과 삼십삼 번인데요. 십사 번에 삼 번, 십사 번에 삼십삼 번, 십사 번에 음, 여기 보시면 삼십삼 번 나오고 있습니다. 십사 번에 삼 번, 십사 번에 삼 번, 십사 번에 삼 번 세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최근에 보시면은 이렇게 예전에도 이렇게 나왔었고, 이렇게 십사에 삼십삼, 십사에 삼십삼, 십사에 삼십삼 이렇게 예전에 나왔던 패턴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음, 이렇게 하게 됐고요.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한번 튀어나왔어요. 그래서 일단 열애를 시킵니다. 삼 번대 번호 이렇게 삼십삼 번 같은 경우에 여기서 한번 출연해 줬었어요.
역시나 삼십구 번과 이렇게 십이 번과 함께 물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로또 즐겁게 즐기면서 소량의 액수로 하시길 바라며 어, 몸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옷 따뜻하게 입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뿅!